날마다 주님과 함께 불과 유황 못의 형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말씀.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주의 종말이 오는 그날, 이 세상에 어떤 영적 세계로, 어떤 영적인 환경이, 어떤 영적인 지배로 살았는가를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은 마귀의 종말의 날입니다. 이 마귀는 지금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속여 선악과를 먹게 해서 죽여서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지배하면서 인간적으로, 육적으로, 환경적으로 병들게 하고 죄짓게 하고 저주하고 가난하게 하고 온갖 못된 짓을 다 했습니다. 분쟁, 불만, 불평, 시기, 질투, 싸움, 죄라고는 죄, 부딪히는 모든 사건들이 다 이 마귀라는 놈이 한 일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릅니다. 그래서 미혹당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최후의 심판 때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우리 인생을 그렇게 미혹했습니다. 짐승과 적그리스도를 앞세워서 얼마나 우리를 이 단, 삼 단으로 이끌어내면서 그 못된 짓을 했던가. 그리고 이 마귀가 얼마나 못된 짓을 했으면 유황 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도 거짓 자들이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라고 돼 있으니 마귀에게 미혹을 당하면 우리도 언제든지 마귀와 함께 유황 불못에 던져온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더불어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로 들어가라. 바로 이때 함께 들어가게 될 것이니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미혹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혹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정신과 하나님의 마음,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하심과 신령하심과 사랑하심 그 안에서 벗어나서 정욕으로 세속적으로 돈, 명예, 권세를 최우선으로 하며 사는 것이 미혹입니다. 육신은 좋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기필코 망하고야 맙니다. 오늘 또 미혹 타는 마귀에게 속아서 그와 함께 타는 불못에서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당할 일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고, 그런 일이 전혀 없도록 마귀 사단 귀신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 성령 충만하게 진리 안에서 거룩한 축복의 날이 되어 하나님 은혜 안에서 보호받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